대법 판결 내용을 좀 상고심 내용을 좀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지금 아마 제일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자, 지금 민주당에서는 음. 조희대 대법원장을 어, 탄핵을 하겠다라고 어, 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음. 네.
초선 모임에서.
아직 민주당 차원은 아니고요.
초선 모임에서.
<clears throat> 네.
그렇죠.
네. 초선 모임, 예, 더민초.
네. 네.
예, 초선 모임에서 지난번에 뭐 최상목 그 탄핵 추진도 일단 그 초선 모임에서 먼저 탄핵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당론까지 결정하는 데는 조금, 어, 좀 더 신중한, 예, 이제 내부 논의가 좀 필요할 거고요.
네.
근데 일단은 예, 더민초, 우리 민주당 초선 모임에서, 어, 드디어 사실상 그 대법원장 탄핵 얘기는, 어, 제 기억에도 제가 구십이 년도 경향신문에 입사하면서 기자생활 삼십 년 하지만 대법원장 탄핵을 공식적으로 이 제일 야당, 아, 제일 당이 이렇게 거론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저렇게, 저런 대법원장이 나온 것도 지금 아마 이 근래에 어, 거의 없었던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저걸로도 사실상 지금 대법원, 어, 뿐만 아니고 법원 내부는 상당히 그 심각한 자괴감이 들 걸로 보입니다.
조희대 같은 사람이. 네. 그렇죠. 네.
저걸 단순한 그냥 정치 공세라고 하기에는 이 법원의 그 상식이 있는 판사들도 사실 되게 부끄럽잖아요.
지금 대법원 자체를 어, 대선판으로 끌어들인 사람이 바로 조희대입니다.
네. 음. 네.
조희대가 지금 대선판으로 대법원을 끌어들였어요.
네.
네, 플레이어가 됐습니다. 심판이 아니고.
네. 네.
네.
그래서 하나하나 좀 보죠.
네.
네.
당 초선 모임인 더민초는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조 대법원장이 이끄는 대법원의 무리한 절차와 편향된 판단은 국민 법 감정과 상식의 정면으로 배치된다.
네.
즉각 조 대법원장 탄핵 소추 절차에 돌입하겠다.
네.
네, 이렇게 얘기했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그랬는지 한번 볼까요?
예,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보인 반응이 중요, 중요해요.
네. 자, 이 투어 도중 삼척시에서 기자들과 만나 당 내에서 조 대법원장 등의 탄핵 의견이 나오는 데 대해 저야 선출된 후, 아, 저, 선출된 후보고 선거는 당과 선대위가 치르는 것이니까 당이 국민의 뜻에 맞게 적의 알맞고 마땅하게 처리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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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이렇게 입장을 밝혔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저 표현을 두고 이제 일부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그 결국 대법관 탄핵에 약간 좀 한 발 빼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저건 상당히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상당히 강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반대를 안 한 거잖아요.
그렇죠. 뭐
당내 초선 의원들이 어, 하는데.
보통 저런 경우는 이제 조금 유보적인 입장을 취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음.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유보적으로 아 이건 내가 얘기하는 건 적절치 않다.
네. 네.
보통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기대를 하고 물었을 텐데, 그런데 저거를 어떻게 얘기했냐면 처리할 거라고 생각한다잖아요.
음. 그렇죠. 네. 당이 국민의 뜻에 맞게.
국민의 뜻에 맞게 처리할 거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국민의 뜻은 지금 점점 탄핵으로 <laughs> 모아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
조희대 놔두면 안 된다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예.
네.
그리고 저 표현에서 우리가 또 유념해야 될 게 적의라고 하는 거예요.
음.
적의.
음.
저게 어디서 나오냐면 백현동 용도 변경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네.
그 성남시에서 이 용도 변경은 특별법의 의무 조항에 따른 요구입니까? 라고 국토부에 질의를 하죠.
음.
그런데 국토부에서 아, 이거 의무 조항은 아니고 성남시에서 적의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아, 이 뼈 있는 답변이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적의 조치하라고 얘기하고, 예, 그래서 성남시가 실질적으로는 알아서 하라고 얘기하면서 국토부가 다시 압박성 공문을 보내가지고 결국 성남시의 손목을 비틀어서 용도 변경을 해낸 거거든요.
네. 네. 음. 야, 이 기자들이 그 언중유골을 어, 해석을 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저도 지금 듣고 깜짝 놀랐는데, 어, 그런 뜻이 있겠군요.
네. 네. 저건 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당에서 적의 조치하라고.
뼈 있어요. 예. 음.
저는 탄핵하라고 얘기 안 했습니다.
음.
적의 조치하라고 얘기했지.
그렇죠. 네. 왜냐하면 국토부도 가, 같은 방법으로 우리는 압박 안 넣습니다.
네.
적의 조치하라고 얘기했을 뿐입니다.
딱 저걸 그대로 사실 대법원을 향해서 저건 이재명 대표의 고도의 복선이 실려 있는 겁니다.
어. 그러네요. 네. 국토부가 했던 표현을 나도 써, 써주마.
어.
<laughs> 이렇게 돼 있군요.
네. 네.
어, 저거 아주 어, 예리한 발견이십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음. 더민초에서는 그 지금 이 첫 기일을 십오 일로 정한 거 있죠.
네.
그리고 조금 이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만 이 송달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편파적이고 아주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에게는 아주 불리하게 지금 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어, 지금 야기한 조희대 대법원장을 그냥 둘 수는 없다.
음.
이건 대법원 자체를 심판을 그냥 그, 어, 플레이어로, 어, 공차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네.
골 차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 민주당의 초선 의원들 같은 경우가 어, 저 경고는 단순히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경고는 대법원이 아니고 사실 일차적으로는 지금 현재 파기환송심을 다루고 있는 서울고등법원을 겨냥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근데 서울고등법원이 이 조희대의 무리한 결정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똑같이 이런 무리한 결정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경고가 담겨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 어, 이 사건을 배당받은 서울고법의 지금 초동 조치는 어, 상당히 우려스럽게 간다 어, 라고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 음, 조희대의 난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 과업을 수행하려고 하는 의지를 보이는 예, 그런 징조가 너무 예, 농후하다.
음.
그런 차원에서 지금 강력한 예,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일반 이제 시민들은 음. 그 고등법원에서 뭐 송달을 하고 뭐 재판 절차를 십오 일로 잡고 이런 게 이게 뭐 정상적인 건지 뭐 일반적인 것과 비교해서 어떤지 잘 이제 금방 와닿지가 않을 수도 있어서 좀 빠른 것 같긴 한데 얼마나 음. 빠른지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장 비교되는 재판 중에 파기환송심 중에 하나가 박상돈, 어, 천안시장 사례죠.
네.
어, 이제 이 파기환송심 진행 속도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죠.
네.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박상돈, 어, 천안, 전 천안시장의 어, 파기환송심 속도입니다.
음. 네.
날짜가 얼마나 간지 보십시오.
음.
사건이 작년 구월 이십삼일 접수가 됐어요.
네.
그리고 한 달 뒤에 일 차 공판이 잡힙니다.
네.
구월 이십삼일 날 접수되고요. 한 달 뒤에 시월 이십삼일 날 사건이, 어, 일 차 공판이 잡힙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사이에 소환장이 송달되고 막 폐문 부재되고 막 그렇게 하면서 네, 네,
음. 소환장 그 송달도 일단 일 차로는 우편 송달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우편 송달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 차, 삼 차 송달을 이제 인편으로 한 거죠.
네.
자, 그리고 어, 지금 공판을 무려 세 번이나 열었어요.
일 차, 이 차, 삼 차 한 달씩 간격으로 세 번 열었습니다.
네. 한 달씩 간격으로 세 번을 열었고, 그리고 마지막 삼 차 공판 때 변론 종결을 하고 난 이후에 다시 한 달 정도 후에 선고를 했습니다.
네. 한 달 뒤에 선고기일을 잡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흐름이에요.
그렇죠.
파기환송심에서. 네.
사 개월간 한 거예요.
네.
구월 이십삼일부터 어, 다음 해 일월 이십사일까지 사 개월 동안 어, 파기환송심이 진행됐습니다.
네.
이게 천안시장의 어, 파기환송심이에요.
네. 그래서, 어, 결국 이제 다시 이게 대법원의 재상고가 돼서 아마 사월 초에 박상돈, 어, 천안시장은 이제, 어, 예, 시장직을 박탈당했습니다.
네.
예, 당선무효형을 선고받았어요.
네.
예. 근데 쭉 보시면 이 파기환송심만 무려 사 개월이 걸렸다는 거죠.
음.
예. 근데 이걸 지금, 예, 사 개월이 아니고 지금, 아, 번개불에 콩고구마 볶아 먹듯이, 예, 지금 뭐 이 주 안에 지금 거의 끝내려고 하는 지금 의지를 지금 내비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이걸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네. 박상돈, 어, 시장하고 이재명 후보 비교를 해, 해봤습니다.
음. 네.
소환자 발, 소환장 발송부터 보면 접수 이틀 후에 첫 발송을 했죠.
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당일, 접수 당일날 즉시 발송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 박상도는 첫 발송을 할 때 우편으로 발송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부터가 차이가 있어요. 음.
그리고 우편으로 이제 그 발송을 했는데 등, 그 전달을 못하면 송달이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집달관을 통해서 인, 인편으로 이제 소환장을 발부하는, 이 송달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경우는 우편 송달을 생략했습니다.
그냥 사람을 보내버립니다.
사람을 보내는데 두 군데로 보냈어요.
음.
하나가 에, 어, 서울 남부지방법원, 또 하나가 인천지방법원의 에, 그 예, 집행관한테 집행관을 통해서 어, 지금 보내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집행관을.
그러니까 동시에 여의도는 에, 사무실이죠.
네.
예, 그러니까 서, 저 서울 남부지방법원의 경우는 어, 여의도 사무실을 겨냥을 해서 보낸 거고, 저 인천지방법원은 이제 지금 계양이니까 집이 어, 그래서 인, 글로 그쪽으로, 그러니까 집과 사무실을 동시에 어, 이 집달관을 통해서 인편으로 가서 찾아가서 전달하라 라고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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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편 접수 절차를 생략을, 우편 송달 절차를 생략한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소환장 송달도 접수하고 이십칠 일 후에 송달이 완료됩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소환장 발송 보면 이재명 후보는 두 개 주소지에 동시에, 발, 동시에 발생함으로써 송달이 반드시 될 수 있도록 <laughs> 그 성공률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자, 그 다음에 첫 공판기일은 접수하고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구월 이십삼일 접수됐으니까 시월 이십삼일 날 어, 첫 공판기일을 잡았는데 이재명 후보는 첫 공판기일이 접수하고 난 지 단 십삼 일 만에 딱 이 주 만에 오월 십오일 신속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변호인에게 통지하는 것도 보면 네 개 법무법인에 순차적으로 통지하는 데 반해서 어, 이재명 후보는 여섯 명 변호인에게 일괄 동시에 통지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초고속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시민들이 오늘도 이만 삼천 명이 우리 평소에 보시는 분들보다 음.
네.
훨씬 많은 이만 삼천 명이 이렇게 어, 보면서 이게 말이 되냐 지금 분노하면서 뉴탐사 보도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좀 이슈가 된 그, 어, 어, 게 하나 있었는데요. 이게 뭐냐면 진혜용 검사라고 현직 검사입니다.
네.
진혜용 검사가 가능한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해서 오월 십오일 날 고등법원이 무죄를 선고하고 나서 바로 다음날 파기자판, 대법원이 파기자판을 해서 어, 실형을 선고하면 즉시 수감을 할 수 있다.
음. 음. 음.
이런 약간 좀 섬찟하면서 좀 약간 고개가 갸우뚱해지는 어떤 그런 그 이 시나리오를 꺼내들었어요.
네. 네. 네.
어, 현직 검사의 얘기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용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이게 와, 큰일 났다 지금 진짜.
음. 음.
오월 십육일 저희도 이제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진혜원 검사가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결국 이재명 어, 후보가 어, 후보 등록 직후에 갑자기 대법원에서 어, 실형이 선고되는 황당한 일을 겪을 수 있겠다 싶어서 굉장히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뭐 이제 현직 그, 그 검사의 얘기라서, 그죠?
일단은 진혜원 검사의 노, 로직을 한번, 어, 예.
네. 한번 볼까요? 네.
자, 오월 십일 날 대통령 선거 후보를 등록을 시키고 후보 교체가 불가능해지는 상황을 만든 이후에 <clears throat> 오월 십이일 변론 직후 어, 변론을 종결하면서 바로 무죄를 선고하겠다는 거예요.
자세히 한번 보죠. 네. 네.
그리고 난 뒤에 바로 당일날 검사가 이제 대법원에 상고를 하고, 그리고 바로 다음날 대법원에서 이 상고를 어, 받아들여 가지고 유죄를 선고하면서 거기에 어, 양형 판단까지 같이 하겠다는 거죠.
상고를 한다. 실형을 선고한다.
그래서 어, 집행 일 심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됐던 것을 어, 실형으로 바꿔서 어, 즉시 에, 이제 수감 집행한 어, 이제 요런 에, 시나리오가 있다.
음.
즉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지금 이제 에, 이재명 그 보통 예, 후보가 쓸 수 있는 기간은 이제 어, 이 파기환송심, 그러니까 서울고등법원의 판결이 확정되고 난 뒤에는 칠 일, 칠 일의 예, 상고 기간과 그다음에 상고 이후에 에, 상고 제출, 상고 이유서 제출 이십 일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이십칠 일을 한꺼번에 그 없애버릴 수 있는 카드로 거꾸로 무죄를, 이재명한테 무죄를 선고하면 이제 상고를 이재명 후보는 못하는 거예요.
없애버릴 수 있는 방법. 음.
검찰만이 상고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검찰이 어, 칠 일이 아니고 바로 당일날 상고를 하고, 어, 그리고 뭐 상고 유서 제출도 당일날 하면 되는 거죠.
음. 네.
예, 그러면 바로 그 다음날, 어, 이 대법원에서, 예, 받아가지고 그걸 다시 이제, 예, 유죄 취지로, 아, 유죄 취지로 이제 파기를 하고, 어, 파기환송심 다시 한번 파기를 하고, 다시 서울고등법원으로 돌려보내는 게 아니고 스스로 판결을 확정 짓는다는 거죠.
네. 음.
이게 이제 파기자판인 건데, 예, 그렇게 해서 결국, 어, 손, 미처 손쓸 새도 없이 오월 십육일자로, 어, 이재명 후보의 피선거권을 박탈한다.
네. 음.
그리고 동시에 수감시킨다.
네.
뭐 굉장히 섬찟한, 예, 시나리오인데.
이제 하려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진혜원 검사 이렇게 얘기한 거는 최악의 뭐 시나리오가 아니고 시카리오라고 약간 오타 비슷하게 쳤는데, 어, 이렇게도 가능한지를 저희도 이제 좀 분석을 해봤는데, 어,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예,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되기까지는 어, 좀, 아, 실제로 이게 실행되는 가능성은 좀 낮다는 건데, 어, 이런 것도 있다는 것은 우리가 좀, 어, 이, 어, 알고 대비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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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로 대법관들을 다 탄핵하자라는 얘기로 바로 넘어가기에는 조금 음. 무리는 좀 있어 보여요.
음.
그죠?
아니, 이제 저게 저 논리가 이제 성립을 하려면 일단 대법원에서 그 유죄 취지로 파기한 대법원의 판결은 그 하급심 법원들을 다 기속을 하거든요.
네.
대법원에서 내렸던 판결과 다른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새로운 증거가 제출되지 않는 한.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새로운 증거가 제출이 돼야만 기본적으로 무죄 선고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대법원에서 미처 이 판단할 수, 할 때 고려가 되지 않았던 새로운 증거를 가지고 예, 무죄를 어, 선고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 어, 대법원에서는 이제 새롭게 판단이 들어왔기 때문에, 새로운 증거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걸 바로 당일 어, 이, 예, 상고를 기각, 아니, 상고를 받아들여서, 예, 새로운 증거에도 불구하고 어, 이, 뭐 종전 대법원의 결정을 바꿀 이유가 없다, 이제 이렇게 가는 건데, 이런 것들이 사실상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한다면 가능하지 않죠.
음. 네. 그런데 지금 비정상적이잖아요.
예, 지금 이제 비정상적이고, 그래서 뭐 진혜원 검사의 이 생각은 현재 법으로 불가능한 건 아니기 때문에 생각해낼 수 있는, 예, 최악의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최악의 시나리오예요. 네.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염두에 두고 지금 대비를 하긴 해야 돼요. 이게, 이게 지금 진혜원 검사 얘기가 지금 그 허위가 아니에요.
네.
저희가 검, 이 분석을, 에이아이 분석을 해봤을 때 이거는, 어, 이 법적으로는 지금 현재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네.
그런데 실제로 이제 그 이 실행을 했을 때는 이게 이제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분석도 나왔어요.
네.
그런데 네. 지금까지 전개된 상황으로 볼 때 대법원은 지금 무슨, 이미 대법원은 이미 대선판에 뛰어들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고 고등법원을 움직여서라도 어, 이재명 어, 후보를 대선에 출마하지 못, 저기, 음. 이, 결국 끝까지 어, 완주하지 못하게 막으려는 온갖 어, 시도를 다 할 거다.
음. 네.
이런 마음을 어, 기본적으로는 깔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 진혜원 검사의 이제 얘기는 어제 그 이 서보학 우리 교수님께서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저희는 이제 당초에는 상고 기간 칠 일과 상고 유서를 제출할 수 있는 이십, 이십 일. 이거는 이제 이재명 후보가 마음먹으면 풀로 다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최소한 이십칠 일은 어, 재판 확정을 막는 데 필요한 이십칠 일은 어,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서보학 교수님이 상고 유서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어, 이십 일 기다리지 않고 바로 그냥 어, 대법원에서 형을 확정할 수 있다. 예, 상고를 기각할 수 있다. 이제 이 얘기 이후에 이제 여러 이제 다양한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진혜원 검사 같은 경우는 아예 어, 상고 이유서 그 제출 기회를 봉쇄하는 방법으로 방법 찾아보면 그냥 이심 때 무죄를 선고하면 이제 상고 권한은 없단 말이에요.
네네.
이재명 대표. 아예 상고 그 권한을 뺏음, 뺏음으로써 예, 검찰이 상고를 하고 또 검찰과 이제 그 대법 기다렸다는 듯이 이제 대법원이 바로 어, 예, 예, 파기 자판을 하게 되면은 뭐 이심 선고 후에 이제 이틀이면 하루면 예, 다 끝낸다 이거죠.
음. 음. 그러니까 서보학 교수의 얘기나 진혜원 검사의 얘기나 다 어, 법리적으로는 현재 어, 불가능하지는 않은 거예요.
음.
지금 할 수는 있는 겁니다.
아, 아니요. 서보학 교수 건은 사실은 이제 형사소송법의 이제 학자들 같은 경우는, 어, 왜냐면 이제 상고 이후, 이후에 이제 그 상고 이유서 제출 이십 일은 이게 형사소송법에 정해져 있는 강행 규정입니다. 그리고 상고 이유를 보지 않고 상고를 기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그 강행 규정에 이제 위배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것은 확실히 법을 위반하는 것은 맞아요.
이십 일을 무시하는 것은 법을 위반하는 거죠.
법을, 형사소송법에 이십 일 기록 접수 후에 대법원의 기록이 접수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통보받고 난 뒤에 이십 일 어, 안에 상고자, 상고 이유서를 제출하여야 한다라고 강행 규정으로 되어 있어요.
음.
할 수 있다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상고 이유도 제출하지 않았는데 상고 이유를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상고를 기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법에 맞지 않습니다.
네.
그건 법 절차를 그건 병 위반하는 건데, 이제 서보학 교수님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미 대법원은 정상적인 에, 사람들이 아니다.
음. 그러니까 대법원도 법을 위반할 수 있다.
그렇죠.
뭐 그런 전제잖아요. 네.
그냥 법을 위반을 하더라도 일단 어, 형을 확정을 해서 피선거권을 박탈해 놓으면 그걸 다시 정상 회복시키는 것은 또 다른 소송 과정으로 가야 되거든요.
음. 해놓고, 네.
예.
그러니까 대법원이 불법을 저지를 가능성까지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
네.
이런 얘기였죠. 서보학 교수 얘기는.
그런 거죠. 법 절차를 다 무시하고, 어, 어, 예, 예, 형을 확정 지을 수 있는 이제 이 가능성까지 염두에 된다고 얘기하는 거고, 진혜원 검사는 그 법 절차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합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어, 신속하게 형을 확정 지을 수 있는 방법을 얘기, 또 다른 최악의 시나리오를 얘기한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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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고등법원이 아예 무죄 선고를 해버림으로써 상고할 권한을 빼앗아버리는 방법.
음. 뺏어버리는 거.
네.
네.
야, 정말 이, 이 정도면은 사법부를 그냥 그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깡패죠, 그냥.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건 참 지금 대선 기간 중에 사법부를 없애거나 뭐 이럴 수도 없고, 어, 이 개헌 과정에 사법부가 반드시 수술대에 올라야 할 이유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 차성안 교수라고 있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차성안 교수, 이분은 이제 판사 출신이죠.
네. 음. 이분은 이제 판사 출신이에요.
네, 그래서 이분 얘기가 이제 지난 그 헌재 이제 그에서도 헌재 재판 과정에서도 많이 인용이 됐죠.
네.
여러 언론에서도 많이 인용, 인용을 했는데 이분이 얘기한 건 그거예요.
네.
요지는 칠 일의 상고 기간과 이십 일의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안 지킬 수 있다는 것은 이 의심의 배경은 충분히 이해하나 그걸 전제로 극단적 조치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 확신한다. 왜냐하면 이게 자살골을 넣는 거라는 거죠.
음.
이게 절차법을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법을 대법원이 위반하는 것이 만약에 이제 예상이 된다면 그 조짐이 좀 더 확실해졌을 때 예를 들면 소송 기록을 접수 통지를 생략한다거나 어, 뭐 이십 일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무시한 뭐 선고기일 통지 등을 할 때 그때 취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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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요렇게 약간 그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그런 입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분도 역시 어, 일어나지 않을 거긴 하지만 지금 대법원이 불법이라도 저지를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감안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도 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저 이십 일의 상고 유서 제출 기간을 기다리지 않고 이제 바로 그 즉시 선고를 한다든지 이럴, 이러면 이건 한 명의 그, 어, 대법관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그 밑에 대법관 밑에 뭐 대여섯 명 정도의 재판 연구관이 딸려 있고, 그다음에 기록을 송부하는 그 대법원의 일반, 예, 법원 행정처 소속, 사무처 소속의 법원 직원들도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이러한, 어, 만행을 이, 저지르려면 분명히 반드시 사전 조짐이 있어요.
음.
그래서 민주당은 사실은, 어, 정보망을, 에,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음.
지금 사법부 내에, 에, 분명히, 어, 이 민주당이 다양한 이 휴민트를 최대한 가동을 해서 이 법원이 이런 만행을 또다시 저지를 가능성에 대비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차성안 교수님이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지레짐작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어, 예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혹시나 그런 일이 있을까 위해서 그런 징후를 포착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징후가 나타나면 이제 그 즉시, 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비상행동에 나서면, 나서는 게 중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차성안 교수님도 이제 판사 출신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원의 생리라고 하는 걸 알니까 그런 미친 짓은 하지 않을 거라고 보는 건데, 지금 점점 더 우리 이제 분위기는, 예, 대법원은 이재명을, 어, 이 후보, 예, 대통령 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어, 불법이라도 저지르겠다라고 하는.
음. 떨어, 네. 네. 불법이라도 지금 저지를 태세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 우리가 마음 놓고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 이런 경고로 어, 저희들 보고 있습니다.
네.